자, 어떤 곡선이 있는데 위에 점이 있나 봐. 여기가 2고 여기가 2래. 지나는 점이니까 대입하면 참일 거야. 에서의 접선이 있나 봐. 근데 이 접선이 다시 이 곡선과 만나는 지점이 있나 봐. 이렇게. 이 점을 A라고 할 거래. 근데 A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래. 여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래 지금. 됐지? 자, 그러면 우리가 할 계획은 어떠냐면 얘 함수식을 구해서 얘랑 교점 좌표 구해. 그러면 접점 좌표 주어졌으니까 얘 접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잖아. 그렇게 갈 거라는 거야. 그러면 일단 얘 함수식부터 우리가 구해야 돼. 그럼 미분하자. Y'은 3x제곱 마이너스 6x 이렇게 될 거고 x가 2일 때 기울기 알아야 되겠지. 2 넣으면 되겠네. 2 넣으면 12 빼기 12 0 나오거든. 그러면 기울기가 0이라고 당황하지 말고 기울기가 0이라는 말은 이 점이 실제로 이런 거야. 점이 여기 있었고 이렇게 그어지는 거겠지. 요거 말하는 거야 지금 상황이. 이해됐니? 자, 그래서 상수함수겠지. 기울기가 0이면. 그럼 기울기가 0이니까 얘는 y는 2겠지. 지금 그래서 얘는 함수식이 어떻게 되냐면 y는 2라는 함수인 거야. 쌤, 이렇게 해도 된다. 뭐 기울기 0이라면 0 곱하기 x 빼기 2 더하기 2 이래 적어도 되잖아. Y는 2잖아 어차피. 자, 이렇게 해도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y는 2라는 그래프랑 얘 그래프가 만나는 또 다른 교점이 있겠지. 그거 풀 거라는 거지. 물론 풀 건데 y는 2랑 얘랑 얘랑 연립 방정식 풀겠지. 물론 풀 건데 당연히 x가 2인 지점에서 접하제 중근이 무조건 나와요. 실제로 그럴 거야. 자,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될 거고. 자, 조립제법 바로 할게. 1, 마3, 0, 4, 5, 2, 1, 2, 마1, 마2, 마2, 마4 이렇게 되겠지? 그럼 x 빼기 2에다가 x제곱 빼기 x 빼기 2는 0이고 2, 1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x 빼기 2 전체의 제곱에다가 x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니까 중근이 나오잖아. 실제로 이게 접하니까. 근데 얘 말고 우리는 또 다른 근이 마이너스 1이겠지. 그래서 이 점 좌표가 마이너스 1, 자, 이제 여기 넣어도 되고 여기 넣어도 되지. 어차피 2가 나오지. 자, 그래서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라는 거야. 그럼 지나는 점은 알고 있고 이제 얘 기울기만 알면 되지. 기울기는 아까 미분해놨지. 여기에다가 x가 마이너스 1일 때 기울기잖아. 그럼 마이너스 1 넣으면 된다 이거. 마이너스 1 넣으면 3 플러스 6이니까 9 나오거든. 그래서 파랭이는 기울기가 9고 접점 좌표가 마이너스 1,2인 접선의 방정식 구해달라는 거야. 그럼 구하자. Y는 9에다가 x 플러스 1에 더하기 2 이렇게 y는 9x 플러스 11 이렇게 되겠네. 자, 문제에서 이게 m, 이게 n이래. m과 n을 더해달래. 그래서 정답은 20.